안녕하십니까? 역사의 변곡점에서 핵심을 짚어드리는 이슈마스터입니다. 한때는 한나라의 국정 최고 책임자와 그 배우자로서 청와대와 용산, 집무실을 거닐던 부부가 이제는 차가운 구치소의 각기 다른 방에서 수인번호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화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2025년 바로 오늘 대한민국이 마주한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이 동시에 구속되는 초유의 사태. 지난 7월 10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구속된 데 이어 불과 한 달 뒤인 8월 13일 김건희 씨 역시 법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대체 무엇이 잘못되었던 걸까요? 어떻게 한 나라의 영부인이 논란의 중심을 넘어 범죄 혐의의 피의자가 되어야만 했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미처 깊이 들여다보지 못했던 과거의 경고음부터 마침내 현실이 된 비극적인 몰락, 그리고 구속 이후의 최신 상황까지 그 모든 과정을 훨씬 더 깊고 상세하게 추적해 보겠습니다. 모든 비극에는 반드시 전조가 있기 마련입니다. 김건희 씨를 둘러싼 논란의 첫 페이지는 남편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으로 임명되던 2019년 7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청와대에서 열린 임명장 수여식 후의 환담 자리, 보통 다른 배우자들이 국정에 전념하도록 조용히 내조하겠다며 30초 만에 인사를 마치는 것과 달리 김건희 씨는 마치 주인공처럼 7분이 넘는 시간 동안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자신이 직접 준비해온 선물을 설명하며 존재감을 과시하는 모습에 당시 그 자리에 있던 청와대 고위 관계자들은 훗날 언론 인터뷰에서 섬뜩했다. 저 사람 큰일 낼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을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권력의 속성을 본능적으로 알고 그것을 과시하는데 주저함이 없는 모습. 그것이 바로 김건희 씨의 첫 등장이었습니다. 그 불길한 예감은 대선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현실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터져나온 것은 허위 이력 의혹이었습니다. 그가 과거 교수 임용 과정에 제출했던 이력서의 경력들이 상당수 부풀려지거나 허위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김건희 씨는 직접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당시 눈물을 보이며 남편을 너무 사랑했다. 차라리 제가 없어지는 게 낫겠다고 했던 발언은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이 사건은 영부인 리스크라는 단어를 국민들에게 똑똑히 각인시킨 첫 신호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심각한 뇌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특정 작전 세력들이 주가를 인위적으로 올리기 위해 자기들끼리 주식을 사고 팔며 개미 투자자들을 현혹하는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주범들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 씨의 이름과 그의 계좌가 수십 차례나 등장한 것입니다. 자그마치 10년 전부터 이어진 이 의혹은 그가 영부인이 된 이후에도 결코 사라지지 않고 훗날 그의 발목을 잡는 가장 무거운 족쇄가 됩니다. 결국 우려 속에 대통령 부부가 된 이후 조용한 내조 약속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과 관저, 인테리어 과정에 깊숙이 개입했다는 의혹, 나토 순방 당시 민간인 지인을 대통령 전용기에 태운 비선 논란, 그리고 대통령실의 주요 인사의 여사 라인이라 불리는 인물들이 핵심 보직을 차지했다는 의혹까지, 대통령을 넘어선 영순위 권력, V0라는 별명은 결코 근거 없는 비난이 아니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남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파면이라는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지면서 그들을 지켜주던 모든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살아있는 권력 앞에서는 속도를 내지 못하던 검찰과 달리 성역 없는 수사를 내건 특별검사팀이 꾸려졌고 그 칼날은 정확히 김건희 씨를 향했습니다. 특검팀은 먼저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명품백 수수 의혹의 실체부터 파헤쳤습니다. 재미교포 목사가 김건희 씨에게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건네는 영상이 공개되며 시작된 이 사건은 단순한 선물이냐 아니면 청탁의 대가로 받은 뇌물이냐를 두고 큰 논란을 낳았습니다. 특검은 이 사건을 알선수재 혐의, 즉 공무원의 배우자로서 영향력을 이용해 부정한 청탁과 함께 금품을 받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동시에 10년을 끌어온 숙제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도 급물살을 탔습니다. 특검은 김건희 씨가 단순히 돈을 빌려준 전주 수준을 넘어 주가 조작 선수들과 직접 연락하며 매수매도 시점까지 논의하는 등 범행에 깊숙이 관여했다고 봤습니다. 이를 통해 8억 원이 넘는 부당이득을 챙겼다는 것이 특검의 판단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거대한 권력형 비리 의혹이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바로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의혹입니다. 원래 계획되어 있던 고속도로의 종점이 어느 날 갑자기 김건희 씨 일가 땅이 대규모로 있는 곳으로 변경되었다는 충격적인 의혹입니다. 당시 국토부 장관이 사업 백지화까지 선언하며 강하게 반발했지만 이 역시 권력의 힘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결국 지난 8월 13일 새벽 법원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백 수수 등 여러 혐의에 대해 증거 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김건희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가 나란히 구치소에 수감되는 비극적인 역사가 쓰인 것입니다. 구속 이후 특검의 수사는 더욱 거침이 없습니다. 지난 8월 29일 특검은 김건희 씨를 자본시장법 위반, 정치자금법 위반, 알선수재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특검은 현재 총선 공천 과정에 김건희 씨가 개입했다는 의혹 등 또 다른 권력형 비리의 실체를 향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관련자들이 줄줄이 구속되면서 수사의 칼날은 이제 김건희 씨 개인을 넘어 당시 정권 전체를 겨누고 있습니다. 한때는 가장 높은 곳에서 세상을 움직이던 권력이 이제는 차가운 법정에서 자신들의 죗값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를 둘러싼 이 기나긴 논란의 역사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아프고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권력에 대한 감시와 견제 시스템은 과연 제대로 작동했는가? 우리는 대통령의 가족, 그 사적인 영역을 어디까지 용인하고 어디서부터 경계해야 하는가? 백담사에 보내야 한다던 그 자주 섞인 농담이 구치소라는 더 차가운 현실이 되어 돌아온 오늘, 우리는 이 비극의 역사 앞에서 깊은 성찰을 해야만 합니다. 이 전대미문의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는 과연 무엇을 배우고 또 무엇을 바로잡아야 할까요? 다시는 이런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깊이 있는 고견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슈마스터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욱 날카롭고 심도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